비 오는 날 연락 안 되는 사람 있나요? 흐리고 궂은 날씨만 되면 꼭 잠수 타는 사람들 왜 그럴까요? 외롭다며 따뜻한 손길이 필요하대요. 근데 문제는 그 손길이 당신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. 결혼 8년 차 주부 A씨. 남편은 평소엔 집돌이였어요. 근데 비만 오면 꼭 야근, 친구 만나러 간다며 사라졌습니다. 처음엔 믿었대요. 비 오는데 무슨 바람이야. 근데 셔츠에서 여자 향수 냄새, 차에선 낯선 여자 머리끈. A씨는 결국 비 오는 날 남편을 따라갔습니다. 남편이 도착한 곳은 모텔 골목, 그리고 문 밖으로 나온 두 사람. 남편 옆에 선 여자는 남편의 전처였습니다. 이혼했어도 비만 오면 몰래 만나던 두 사람. 결국 둘 다 가정이 깨지고 회사에서도 소문이 돌았습니다. 비 오는 날 연락 안 되는 사람. 그 외로움 정말 당신 몫인가요? 혼자만 상처받지 않길 바랍니다. 황당 바람썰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